성모 마리아시여, 당신이 들어올리시는 만물 안에 어머니 빛을 찬양합니다.
완전한 균형 속에서 빛이 흐르고 우리 영혼들은 조화롭게 빛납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아니여 찬미합니다. 성모 마리아의 사랑은 큰 해방을 가슴의 고통이 이제 멈춥니다.
가져오고
가슴에서 12콘 잎의 장미가 활짝 피어나면 영혼은 자유의 신랑을 만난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아니여 찬미합니다. 임하는 에메랄드 빛을 내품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완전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우리가 신의 완전한 계획을 볼 때 모두를 위한 신의 사랑을
모두를 위한 신의 사랑을 느낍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이여 찬미합니다. 보라색 불꽃이 밝게 타오를 때 영혼은 기쁨 안에서 그 빛을 누립니다. 영혼은 신의 순수한 공기를 마시며 어머니의 보살핌 안에서 큰 자유를 느낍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아니여 찬미합니다. 어두운 빛이 두 딸을 만날 때 우리는 어둠의 세력을 물리칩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성지명과 함께 우리는 황금시대를 다시 가져옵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필명의 주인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에 찬미합니다. 어머니의 부드러운 입맞춤을 느끼며 나는 영원한 지복 안에 거합니다. 신성한 종소리가 울리는 지복의 공간에서 조화롭게 떠다닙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주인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아니여 참여합니다. 성모 마리아의 무한한 은총으로 우리는 시간을 정복하고 공간을 정복합니다. 불성한 만물의 내재하니 우리는 올라가서 부름을 듣습니다.
우리는 지상에서 그리스도가 되고 우리 시대의 탄생을 가져올.